에즈라반 졸업생 김소은 어머니 이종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할렐루야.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사모하며 가는 인생길 되게 하심에 감사하고 살아 숨쉬는 인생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다고 이 시간 고백합니다. 소은이가 너무 어렵게 우리 품 안에 왔기에 더 내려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외치지만 절대 그렇게 주님 품에 맡겨드리지 못했습니다. 제 손아귀에 쥐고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소은이가 커갔습니다. 자라면서 여러 만남, 여러 관계, 여러 기관 등등 수많은 좋다 하는 것, 좋은 만남, 좋은 관계를 제가 만들어가면서 소은이를 위한 최선이라 믿으면서 그렇게 무던히 애썼지만 뒤돌아보니 소은이와 저의 관계는 얼룩진 갈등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음과는 상관없이 아이에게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커녕 당근보단 채찍을 휘두르며 몰아갔던 제 모습에 절망하는 순간을 맞으며 결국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하려고 했습니다. 맡겨주신 생명이 아닌 내 것이라고 착각에서 벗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를 물로 끌고 갈 수는 있지만 절대 물을 먹일 수 없음을 철저하게 깨닫고 나서야 열정도 아닌 욕심도 아닌 저의 미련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들이었습니다. 혼자 해오던 홈스쿨에서 벗어나 유니스를 다니게 되면서 소은이가 더 밝아지고 막연하게 해오던 공부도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습관도 만들어가면서 중학교의 학창시절을 잘 마무리하는 이런 날이 오게 되니 더없이 기쁘고 감사합니다. 유니스를 다니면서 소은이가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스스로 공부도 하며 성실하게 노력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홈스쿨 안에서 남매 사이의 관계 속에서만 관계를 배워갔었는데 학교 공동체 안에서 나와 다른 친구들을 만나 그 관계에서 갈등도 겪고 즐거움도 느끼면서 작은 사회를 배워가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이전에 해오던 습관을 버리고 학교 공동체 안에서 집중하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절제와 자립심도 배워가게 하심 감사합니다. 혼자 공부하면서 제대로 해나가고 있는지 막막했을 소은이가 잘 해나가고 있고 방법을 몰라 헤맬 때 올바른 길라잡이가 되어주셔서 바르게 갈 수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아직 마음과 생각이 많이 성장해야 하는 소은이가 이곳 유니스라는 공동체 안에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고등학교 생활에서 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을 믿고 스스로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소은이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한 가르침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선생님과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소은이의 삶을 이끄시고 돌보신 하나님께 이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